스로인 같은데? 메이 제발.
Go! 달려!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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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남자는 돌진.
일단은 개돌.
누가 있네? 트레이서 있네.
나 물린다. 재웠다. 이겼다. 우리 라인 개피.
아, 미친.
어? 안 되는구나.
아나 가는 중. 왼쪽으로 좀만.
나이스 나이스. 아, 개 아프네 진짜.
한 명 재우고 디바. 어디 깨웠네. 라인 방패.
네, 트레이서 컷. 어, 배운 거, 어,
네.
가자.
방금 총 하나 재웠다.
어, 표창 싸다다 가봤는데.
이제 힐 안 들어갑니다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에
얘가 미... 꼴즈 안녕.
온다 온다.
원숭이, 원숭이.
간다. 힘 좋았어요. 거점 거점.
안녕.
아나 재우고.
<laughs>
아 온다 온다 온다.
야, 내가 있어.
방패 들어요.
오케이.
어우, 디바 개불쌍해.
나이스. 겐지 왔다.
어이 뭐야 메인은 뭐요?
다 힐 밴, 우리 팀 힐 밴 지금.
아, 뭔데?
겐지 개피. 겐지 피십.
거점 아직 안 뺏겼어.
네, 아직 안 뺏겼어요. 오, 고마워요.
아나 가는 중.
아이고!
방패 좀만 더 들어봐요.
아이고.
아, 방금 봤는데.
메이야 들어가죠.
나이스.
요.
그래도 오케이.
아까 윈스턴 겁나 웃기네, 윈스턴.
아싸, 아싸 힐금 뺏었다. 예.
점수 일 대 영.
계획대로 움직여라. 문제가 생기면 반갑 치료받아라.
아, 저기 육 인 큐구나.
아 근데 엄청 못하던데?
아, 육 인큐였네? 따로 돌던데, 다?
얘네 호흡, 저 호흡 안 맞던데. 달려 달려
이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이요?
달려.
네.
자리야 있다. 방벽 깨져요.
<laughs> 집에.
네.
와, 섬난, 섬난 이런.
빠져요, 빠져요, 빠져.
겐지 개웃기네.
이 디바가 이 루시우를?
아,
와.
아, 개 폭력적이야. <laughs>
뒤에 겐지, 뒤치기 겐지. 겐지 개피. 겐지 피 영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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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아나 없어, 아나 없어요.
네. 오, 저거 낙사?
바이.
아나 가는 중. 겐지 나오면 힐.
아, 빡치네, 이 새끼야.
정면 석양, 정면 석양. 아직 안 끝났어, 아직 안 끝났어.
에레메메메메.
아나 물렸어요, 아나 물렸어요.
어어. 쏘자 쏘자.
잠깐만, 잠깐만.
아, 나 죽었어.
어, 나 죽을 뻔.
야, 야, 근데
맥크리 석양 챙기기.
그냥 끝나자마자 바로 맥크리 어, 저 목표 요청해.
내 위치에 집결.
아, 네. 아나 말 들어야지. 어?
아,
겐지?
겐지가 절 미친 듯이 울어요. 아나, 어.
윈스턴이네? <laughs> 윈스턴.
아 겐지 씹새끼 저거. 나이스.
잘가.
<laughs> 겐지 누워갖고 낙사하는 거 봐.
디바 터치하노.
아 라인님 개웃기냐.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얘네.
루시우 개피, 루시우 개피. 헉뜨님 망치질해도 돼, 망치질해도 돼.
잠깐만.
아, 겁나.
<laughs>
아, 원숭이 진짜 웃겨. <laughs>
아, 원숭이 날아가서 그대로 죽는 거 봐. 아 진짜. 아 겐지도 존나 웃기고. <laughs> 진짜 개웃기네 쟤네. 왜 이렇게 웃기게 죽지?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정면은 루시우.
네.
그래서 방 안에 있어. 방 안에 있어.
어?
어, 형, 방 안에 있다고. 맛있.
이게 안 될 것 같다, 이거는. <laughs> 아씨, 웃겨.
아, 아, 근데 이번에 너무 웃겼어. 아,
점수 일 대 일.
위로 올라갈 거예요? 중앙 갈 거예요?
왼쪽.
또 올라가. 왼쪽으로 싸움 하죠.
올라가요? 올라가죠?
어.
기다리기 지쳐. 오!
안 돼. 다 일 밴 지금 우리 팀.
아, 또 힐 밴이야.
나 잔다. 나가야겠는데, 여기서?
나 빨, 뺄까요? 어디, 우리 라인, 아니, 아나를.
오호.
방벽 깨져요.
겐지 세웠다.
아, 가! 달려!
나 겐지, 겐지한테 또 물렸어요, 아나.
네. 목표 어디야? 어,
목표 컷.
목표 나치커.
잡았구나.
겐지, 겐지, 겐지. 뛴다.
오, 나 큰일 뻔했다. <laughs>
뭐씨.
역시 말이.
납치해야지.
알아. 아나 잘려버렸고.
어이구.
아, 궁 있었으면 다 썰어버리는 건데.
나이스. 거점.
아이고.
오.
아, 무슨, 어떻게 나만 쫓아와. 무슨 소리야.
<laughs> 솔저.
오케이, 고마워.
개새끼 뒤지려고.
나의 복수를 해줘, 고마워.
근데 아나는 뭐지? 원 플러스 원인가?
<laughs>
<laughs> 쫄자 죽이는 건데 아나까지 죽었네.
아니, 로드걸 왜 자꾸 먼저 그렇게 하는 거야. 아까부터. <laughs>
겐지 왔다.
중앙에 디바하고 루시우요. 디바 이 층에 가고.
형, 형, 형. 야, 왼쪽에. 왜?
어, 미안해.
아이고.
아, 우리 안 돼. 목표 뒤에서.
와, 나만 물어. 미치겠네. 아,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나 없어요.
네.
아, 왜 힘들어하냐.
힐러 아무도 없다.
쟤들 개변태야.
아나 가는 중.
괜찮아, 괜찮아. 한 판만 잘하면 돼요.
홀리형 왔다.
아, 홀릭형? 오시면 내가 또 못 나가는데. 겐지 이 단.
사람 차별하는 거예요, 설마?
야, 겐지 딸피다, 겐지. 아, 존나 아파.
공 채워라.
컷.
겐지. 어, 공 아깝다.
그냥 쓴 거야.
아니야. 이 뻘궁으로 우리 이겼어.
<laughs> 디바.
<laughs>
마펑.
디바는 볼 때마다 터져있네.
맨날 송하나야.
시간.
어?
뭔데, 이 새끼. 한 거. <laughs> 한 거 뭔데?
한주야?
한 거 뭐가 있길래. 다 주워 먹었네.
어.
<laughs>
한조는 진짜 아니다.
차라리 얘기 나오지.
아, 이거 나, 나의 자추가 너무 눈에 띄군. 이럴 수가.
응.